예, 준비됐습니다. 누르시고.
진짜 짧게 해야지. 오 분만 하면 되죠. 오 분만.
네, 그 정도. 하겠습니다. 레디, 큐.
반갑습니다. 환멘토 김대환입니다. 자, 선생님들 먼저 필기시험 합격하시고, 자, 이 차 동영상을 저 환멘토하고 같이 진행하게 되신 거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먼저 이제 직업 상담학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할 텐데요. 직업 상담학 같은 경우에 이제 우리 필기에서 공부했던 네 가지 챕터보다는 약간 축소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어, 윤리 문제도 나올 수 있지만 윤리 문제보다는 주로 이제 우리 선생님이 공부를 해, 많이 했던 부분, 그러니까 직업상담의 개념, 그리고 이제 직업상담의 이론과 실제, 실제 적용해서 이제 심리학 이론들이 나오죠. 심리학 이론들이 나오는 파트하고, 그다음에 직업상담의 기법 파트들이 이제 나올 텐데, 크게 세 가지 파트 위주로 나오신다고 보면 되고요. 직업상담의 이제 개념에서 제가 상담은 무엇이다, 직업상담은 무엇이다라고 이렇게 필기 본강의 때 많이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좀 중요시 되는 것들은, 물론 다른 파트, 다른 내용에서도 나올 수 있지만 중요시 되는 것들은 뭐예요? 문제 유형, 문제 유형 문제들은 어, 심리학자들, 그러니까 각각의 학자들에 따라서 문제 유형들을, 내담자의 진로 문제 유형들을 나눈 것들이 있죠. 그래서 윌리엄슨, 보딘, 크라이스트라든지 이런 학자들의 내용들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점검해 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담 심리학에 관련돼서 이론과 실제 부분에서는 이제 프로이트부터 해가지고 인지정서 행동 관점까지의 이론들 여러 명의 학자들이 나오기 때문에 잘 구조화해서 어, 구분해 주시는 게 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상담 기법 파트에서는 이제 생애진로 사정부터 엘씨에이 생애진로 사정은 굉장히 기출이 예, 높은 거죠. 그래서 사정이라는 부분들을 우리 집중해 볼 텐데요. 그러니까 내담자를, 내담자에 대해서 조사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담자가 어떠한 사람이다, 어떠한 유형이다. 그러니까 사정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흥미, 성격 사정, 뭐 그 다음에 가치 사정 이런 것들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엘씨에이 등 이런 사정들 나, 나와서 좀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이런 내용들은 중점적으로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새 출제 경향에서 우리 선생님들이 좀 기억하셔야 될 내용들은, 음, 어, 제가 이제 전년도까지는 조금 평이하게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앞으로 이제 요번 연도에 나올 경우에는 우리 선생님들이 좀 더 어, 사고력을 요구하는, 그러니까 좀 더 어, 어떤 내용이냐면 음, 지문의 내용이나 책의 내용을 보고서 이제 암기 위주로 하는 것보다는, 물론 저도 이제 우리 선생님들의 암기를 돕도록 해서 많이 설명드리고 있는데 좀 쉽게 두 문자화해서 강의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이 두 문자화해서 강의하는 거 뒷부분에는 사실 속에는 <laughs> 뭐가 들어있냐면, 아, 우리 선생님들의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암기를 돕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우리가 암기를 한다는 건 이해를 기반으로 암기가 될 때 암기가 더 잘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항상 공부하실 때 그냥 무조건 암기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암기를 하시고 키워드 뽑아내시면은 좀 더 효율적인 학습이 되시고 좀 문제 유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바뀌어도 우리 선생님이 잘 적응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자, 아, 저 환멘토를 믿고요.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은 결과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강의 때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